특히나 여기 푸르지오시티웍스 같은 경우는 이 해당 이제 큰 평수에 그 내부를 보시면은 창이 굉장히 개방감이 높죠. 요 밑에 보시면 밑에부터 이렇게 창문이 굉장히 이제 통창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실제로 이렇게 내부를 들어가서 이렇게 본다면은 와, 이 트인 전망. 제가 요 전망을 찍으려고 야, 진짜 몇 날 며칠을 기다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왜냐면은 최근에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또 안개도 많이 껴가지고 요 전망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요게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특히나 이제 사무실 이제 쓰시는 분들한테는 여기 정말 최고죠. 또 여기가 이제 요 큰 평수가 이렇게 그 발코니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 발코니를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진짜 많은데, 이 막말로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의자 하나 두고 밖에만 바라봐도 전망이 이제 워낙에 훌륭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여기 아직 그 푸르지오시티웍스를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좀 많으실 것 같긴 한데, 나중에 여기가 조금 많이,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많이 알게 되면은 여기 정말 많이 관심 갖고 또 많이 이렇게 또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여기 면적이 오십일 타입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그 오십일 제곱미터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평수가 제가 볼 때는 한 열다섯 평? 열여섯 평 정도 이제 되는 공간이다 보니까 평수도 이제 너무 크지도 않고 또 너무 작지도 않아 가지고 딱 알맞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상 여기 제가 볼 때는 진짜 뭐 세탁기 두고, 그리고 이제 싱크대, 하이라이트 두고 그렇게 이제 조금 인테리어를 세팅을 하시면은 어 제가 볼 때는 진짜 여기 업무하면서 이제 거주 개념으로도 많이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방 내부인데 이 되게 넓죠? 굉장히 이제 크게 만들어 놓은 특징인데, 그 여기 보시면은 바닥 위로도 이렇게 복층으로 나와 있는데, 이거 복층도 올라가서 보면은 제일 먼저 이제 복층을 보여드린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전망 다음으로 이 복층형 구조를 조금 많이 이제 주의 깊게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복층은 지금 보시는 이 현관, 이제 현관 바로 이제 우측으로 가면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이 나와 있고, 이렇게 이제 쭉 올라가면은 복층 공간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참 여기가 좀 깔끔하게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봐도 바닥 같은 경우도 요 공간이 그 하얀 색깔 색상으로 이렇게 바닥 시공을 마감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보면은 되게 좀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아마 저만 그렇게 느끼진 않을 것 같고, 근데 여기 조금 아쉬운 공간 같은 경우는 레이콤 큰 평수 같은 경우는 그 복층 공간이 한마디로 이제 두 군데가 있거든요. 이런 복층하고 또 옆으로 가면은 이제 안쪽으로 또 이렇게 방이, 안쪽으로 또 이제 다락과 같은 공간이 또 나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 복층 공간이 이제 두 공간은 없지만은 어쨌든 요 한 공간에다가 굉장히 이제 공간을 넓게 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여기 그 일 층의 공간을 보신다면은 여기서 가장 먼저 주목하셔야 될 거는 요 이제 좌측 공간. 여기가 좀 약간은 미니 팬트리 같은 공간이거든요. 이 계단 옆에 있는 이제 공간인데 이것도 한번 보시면은 진짜 생각보다 넓어요. 그러니까 뭔가 짐을 보관하기에 정말 좋은 곳. 공간이 생각보다 넓다 보니까 성인 남성도 이제 쭈그리고 앉아서 들어갈 수 있을 정도예요. 그 정도로 공간이 상당히 이제 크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평소에 이제 쓰지 않는 짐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두시면은 진짜 최고죠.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제 공간들이 보실 수 있는데, 음, 이렇게 다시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좌측이 이제 화장실, 그리고 우측이 한마디로 이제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우선 제가 좌측에 있는 화장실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그래서 화장실도 굉장히 좀 깔끔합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양변기랑 그리고 이제 샤워부스 공간이 각각 두 개로 분리되어 있고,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세면 공간. 야, 진짜 깔끔하죠? 제가 봐도 진짜 여기 잘 맞는 것 같아. 그리고 위쪽으로도 이제 이렇게 거울 수납형, 이제 수건 보관함, 이제 욕실용품 보관함, 정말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 좌측 보시면은 여기가 문이 양옆으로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좀 이렇게 그 미닫이 같은 개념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우측은 저희가 평상시 쓰던 문으로 이렇게 이제 열고 닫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진짜 아, 역시 신축은 정말 잘 짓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밖을 나가면은 야, 일단은 아까 거기 주방 소개에 앞서 가지고 이렇게 전반적으로 지금 밖을 보신다면은 개방감은 정말 좋죠. 그 창문, 창이 워낙에 이제 위아래로 나와 있다 보니까. 근데 여기에 플러스 여기가 개방감이 좋은데, 이렇게 개방감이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또 앞에가 이제 다 이게 상가주택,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 아무래도 상가주택이나 단독주택들은 층수가 높지가 않아서 오히려 여기 이 웍스에서 밖을 바라보면은 진짜 호수뷰까지 쫙 보일 정도로 이제 그런 이제 높은 개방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뭐 호수뷰뿐만이 아니라 옆을 둘러보면은 이렇게 산이나 그런 것들도 굉장히 잘 보여요. 진짜 와, 나 여기, 그러니까 만약에 뭐 이렇게 인터넷으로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그 아무래도 이제 그러니까 이동의 제한이 크게 없는 그 인터넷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여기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한 주방 내부 공간을 보시면은 여기는 좀 되게 진짜 집처럼 만들었죠? 왜냐면 요게 느낌이 조금 주방 보조 같은 공간이잖아요. 그쵸? 여기 뭐 이렇게 식탁, 그러니까 긴 의자 두고 여기서 이제 식사하셔도 될 수 있을 만큼 뭔가 이렇게 세-, 기본적으로 이제 잘 만들어진 공간을 보실 수 있고, 또 여기 안쪽으로 보면은 여기는 제가 볼 때는 뭐 그냥 <laughs> 이게 싱크대랑 하이라이트 여기다가 이제 설치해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게끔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는 특징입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보면은 이게 빌트인 냉장고. 그러니까 여기는 원래는 개념 자체는 라이브 오피스라 여기가 탕비실로 나와 있긴 하지만 사실상 이거는 주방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위아래 콤비 냉장고까지 있으니까 야, 진짜 집 같죠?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진짜 여기 인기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본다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짜 개방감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동탄 푸르지오시티웍스에 대한 이제 전반적인 이제 큰 타입, 큰 평수에 대한 이제 소개를 이제 마쳤고, 제가 여기 같은 경우는 계속 이렇게 영상으로 촬영을 하는 이유가 제가 아무래도 부동산을 하다 보니까 집은 굉장히 이렇게 여러 집을 많이 보는 편인데, 그 요 건물 같은 경우는 진짜 저는 와, 감탄 그 자체였습니다. 이렇게 이제 좋은 전망이 있을 수가 있나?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가만히 보면서 멍 때려도 진짜 힐링이 돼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짜 와, 여기 앞으로 쭉 가면은 이렇게 이제 루나쇼가 보이니까 여-, 저는 여기에 진짜 매력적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여기 앞에 같은 경우 상가주택들은 이게 어차피 층수가 여기 이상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전망은 영구 전망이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 또 여기 앞에 보면은 저기 린스트라우스, 뭐 센텀폴리스, 대방일리움 야경 진짜 멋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밤에 봐도 정말 이제 화려할 것 같다, 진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이제 전체적으로 저랑 같이 한번 보셨고, 푸르지오시티웍스에 대해서 이제 평소에, 어, 임대, 그러니까 이 호수공원 근처에서, 어, 내가 그래도 한 열여섯 평 정도 되는 이제 사무실이 이제 필요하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제가 진짜 여기는 너무나 추천드리는 물건이고, 또 여기가 지금 요 타입이 그 계약금 포기로 나온 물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급매 물건들도 있다 보니까 한번 여기 이제 매수하셔가지고 직접 이제 거주하실 분들, 그런 분들에게도 너무나 이제 추천드리는 이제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상 여기 지금 동탄 푸르지오시티웍스 오십일 타입 이 양면 코너 타입에 대한 이제 소개를 마치고, 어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매매 임대에 대해서 어 궁금한 점 저희 거성부동산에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